제가 그러면 시작 제대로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준비한 그 앞에 본 국문 요약을 읽겠습니다. 독립운동가, 정치가, 교육자, 불교 사상가. 이분은 단순히 사상만 뛰어난 분이 아닙니다. 수행을 평생토록 수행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수행하면서 그 깊이를 더해, 더하셨고 그 폭을 넓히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조국의, 조국과 불교 발전에 크게 기여한 백성욱 박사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부터 천구백오십이 년 팔월까지 대략 칠 년간 광복 초기 한국 정치에 있어서 대통령제를 정립하는 데 기여함으로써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였다. 이 대통령제를 정립하는 데는 이분이 안 계셨으면은 국정도 혼란에 빠졌을 것이고 지금 이렇게, 어, 국군이 이렇게 융성해질 수 있게 기틀을 잡아주는데 큰 역할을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 그런 부분도 뒤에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백성욱 박사님의 그 정치활동 기간은 천구백사십오 년에서 사십육 년 민중 계몽운동기, 천구백사십육 년에서 사십팔 년의 건국운동기, 그 다음에 천구백오십 년 이월에서 칠월 내무장관 재직활동기, 내무장관 재직 이후 삼 대, 사 대 부통령 선거 입후보 활동기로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 있어서도 많은 의미와 시사점을 주는 그의 정견, 정치 공약입니다. 정견은 민중자결 주권보장, 도의정치, 민주정치, 민생 경제 등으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어, 외교 부분도 뒤에 나와 있는데 이제 줄여서 제가 그렇게 한 겁니다만 그 부분도 중요합니다. 그의 깊은 정치 철학 사상과 광복 직후 및 대한민국 건국 초기 중요한 시기의 정치활동은 민주, 도의, 자주, 민생의 정치 및 경제와 관련된 중요한 주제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그의 정치 철학과 주요 사상들은 넓고도 깊을 뿐만 아니라 많은 시사점과 교훈, 오늘날 미래에 나아갈 길을 잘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향후 백성욱 박사의 정치 활동 및 업적과 관련해서도 새로운 관심 속에 많은 연구 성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우선 저 자신도, 어, 이, 이 분야의 공부를 많이 하면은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이, 지금부터는 이제 자유롭게 제가 중요한 부분만 짚어가되, 어, 삼, 사 장과 오 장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서론 부분에서 제가 이제 봤던 것은, 어, 그 이마누엘 칸트의 영향을 받았는데 그 어떤 지혜를 생명력으로 봤다. 그래서 이분은 어, 플라톤과 다른 점이 있어요. 플라톤은 이제 mobocracy라고 중우정치 이런 측면을 봤거든요. 그런데 어, 이분은 그 시대를 앞서서 보시면서 어떤 중우가 아니라 대중의 중력이라고 그럴까요? 대중의 힘, 그 다음에 중지혜, 대중의 지혜, 요것을 어, 굉장히 강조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참, 음, 이것은 이제 객관적으로도 증명이 됩니다. 뒤에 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사일구가 일어나기 육, 칠 년 전에 이런 공약에 보면은 다 예견하셨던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그때 이제 공약만 잘 들여다 봤어도 어느 정도 그렇게 어, 뭐라고 그럴까요? 어, 불명예스럽게 퇴진하지나 그러시진 않았을 거다, 대통령이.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자, 뒤에 있겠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그가 중앙학림을 졸업할 때는, 아, 예, 제가 이거, 어, 다 읽을 수 없고 넘어가겠습니다. 음, 이분이 독립운동 과정에서 제가 이렇게, 어, 들여다보니까 굉장히 나중에 정치를 우리 건국사의 중요한 역, 중책을 맡을 수 있는 것이 이미 그 노하우를 터득하셨더라고요. 독립운동 자금을 다루셨고, 그 다음에 불교 비밀 결사 조직, 이 조직책, 자금책을 그런 노하우를 터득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건국운동 과정에 접목을 시켰기 때문에 그 이승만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될 수도 있었고, 또 대통령제가 튼튼하게 뿌리를 내릴 수도 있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이 장에 들어가면 백성욱의 내무부 장관 재직 이전의 정치활동, 여기에서 이제 어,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그 이승만 대통령은 그때 당시로 봐서는 어, 대통령으로서 어, 소련이 북한을 갖다가 절반 정도 진주에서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봐서는 친미적인 그런 이승만 대통령이 그걸 힘으로 받쳐주지 않으면 나라가 위태로운 그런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어 이제 미국에서 이 분단 과정을 보면은 소련을 갖다가 개입하도록 해놓고 그렇게 후회를 많이 했다고 그러죠. 선전포고하고 어 육 일 만에 또 북한에 진격한 지 또 육 일 만에 북한을 갖다 다 점령해 놓은 상태에서 미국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승만 대통령 같은 미국을 잘 아는 그런 힘 있는 사람이 필요로 했고 또, 또 자유를 또 지켜야 되는 그런, 음, 상황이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어, 조선 독립 촉성 중앙협의회 조직을 어, 만들어서 건국운동 과정에 에, 활, 어, 그분이 어떤 기틀을 잡을 때까지 사실 숨은 공로자가 제가 보니까 어, 백성욱 이 박사님이었는데 이분이 안 계셨더라면 과연 가능했을까? 어려웠을 거라고 봐요. 왜 그러냐면 이미 그 비-, 조직 비밀결사 불교 관련해서 저 외정 때 그렇게, 어, 해보셨기 때문에 이 오만 명의 연판장을 받아서 이것을 서명만 받아서 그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동경 맥아더 사령관하고 그 다음에 주한미 사령관 하지도 하고 그랬습니다만 그런 사람들한테 의사를 전달해서 이제 군정을 좀 종식하고 우리, 어, 민간에게, 그 대한민국 국민에게 정권을 이양해 주어야 되는 그런 모양새를 갖춰줘야 되기 때문에 그 중책을 이분이 아니고서는 누가 다른 분이 해낼 수 있었을까 생각을 했고, 또 하나는 가장 중요한 게 사람이 집 아니겠습니까? 조선 호텔에 묵었다가 나중에 이제 도남동, 어, 도남장, 마포장, 이화장 이 세 군데 <clears throat> 최종적으로 이제 이화장을 갖다가 해서 거기서 이제, 어, 초대 정부 내각이 그 조직되는 그런 본부 역할을 하게 해준 게 또 바로 그런 조정 역할을 해준 게 또 바로 이 백성욱 박사입니다. 그래서 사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셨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화장에 대해서는 옛날 고시 공부할 때 그쪽에 고시촌이 있어서 이렇게 자주 이렇게, 어, 몇 년 동안 이렇게, 어, 가까이 있어 봐서 제가 압니다. 거기에, 어, 그, 그런 좋은 자리를, 어, 만들어서, 어, 마음 편안하게 이 국정에 있을 수 있도록 한 것. 요것만 하더라도 야, 그분 정치 관련해서 활동이 대단하셨구나 한데 그것만이 아닙니다. 어, 그 이후에, 어, 오월 십일 남한 단독 선거론에서 제헌국회를 할 때 이승만 대통령이 국회의장이 되도록 그 적극 돕습니다.
그 다음에 초대 대통령이 되도록 돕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대 총리 백성욱 박사설이 기사에 나올 정도로 숨은 내조자고, 그분이 표시를 안 내서 그렇지 사실 건국 과정에 있어서 엄청나게 기여하신 그런 참으로 어, 다른 분이 가질 수 없는 그런 능력, 어떤, 어떤 광폭, 요런 그 틀이 큰 속에서 다 그걸 어, 뒤에서 이렇게 에, 중책을 맡아서 도움을 주지 않았는가 생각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어, 이런 임시정부 과정의 인연과 건국 과정에서 큰 공로, 여기에 제가 하나 더 강조해야 될 것은 이제 헌법 제정 이 년 만에 민국당이 제안한 내각제가 있습니다. 저는 내각제에 대해서는 전시에 있어서의 내각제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스러운 정치 제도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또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지만 그때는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줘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제 좀 살만한데 내각제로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했을 때, 이제 거지 노릇하다가 제 집 하나 만들었는데 내각제를 해서 이 사람 저 사람 감투 싸움하면 무엇으로 당하겠는가? 아주 촌철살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시점에서는 그 이상 더 설득력 있는 말이 있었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그분의 공으로 이 대통령제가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은 이제 제가 글을 쓰면서 공부할 수가 있었고, 초대 내, 에, 어, 어, 내무부 장관을 하면서 이제 정실험, 어, 정실 인사를 안 할 것이다. 그리고 대통령을 튼튼하게 뒤에서 잘 보좌를 하겠다 하는 그런 힘을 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분은 평생을 수행만 하신 분이기 때문에 청년 결백하셨고, 또 하나는 어, 세 시에 일어나서 냉수욕을 하고 독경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분이 낮에 허튼 짓을 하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그, 그 수행자의 모습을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돌아가실 때까지 그렇게 하신 거죠. 그런 분은 아마 세계적으로도 찾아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만큼 겸손하게 어, 사셨던 분입니다. 이제 사장입니다. 어, 백성욱 내무부 장관 사직 후 정치활동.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은 <clears throat> 어, 제가 어, 중요한 것이 이제 추천인 성명, 정견 소개, 백성욱 박사 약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인 성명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가 아뢰는 바는 이번 선거에 있어서 우리들은 과연 어떤 분이 이 나라를 통일된 튼튼한 나라로 만들 것이며 이 결의의 고통을 덜어주고 행복스럽고 살찌게 하여 줄 것인가를 잘 생각해서 뽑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성스러운 선거권을 씀에 있어서 우리는 여러분과 더불어 부통령의 백성욱 박사를 모시고 남북 통일의 큰 일과 자손만대 영광을 누리게 하는 대도의 일로 매진하고자 이를 헛됨이 없이 음, 써주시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정견 소개를 합니다. 이것은 어, 이 정청구 이사장님 그 논문에서도 봤지만 또 알려주셔서 국사편찬위원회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가면 백성욱 이렇게만 쳐도 뜹니다. 이 자료가. 그래서 이 정견이 이제 아까는 추천인 성명이고 두 번째는 이제 정견 소개인데, 이 정견 소개를 한번 들어보시면은 지금의 이것을 고치라고 하면 고칠 데가 없습니다. 첫 번째가 민중자결 절대 옹호와 주권의 보장. 이게 사일구가 일어나기 칠, 팔 년 전에 나왔던 정견입니다. 제가 아까 드린 말씀이 과장되지 않았다는 걸 아실 겁니다. 어떻게 이런 표현을 쓰실 수가 있을까? 그 민중의 어떤 지혜와 힘을 강조를 하셨고, 그 다음에 도의정치의 실현. 저는 도의라는 말도 좋아하지만 도덕도 좋아합니다. 참, 어, 도의정치 실현을 또 내세우셨어요. 법이라는 것은 미니멈 도덕이기 때문에 법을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정신생활, 경제생활, 법률생활을 이렇게, 어, 우리, 어, 이사장님 쓰신 글에 보면은 이, 이 삼지 이론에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 법률이 중요하죠. 우리는 사람이 법대로 법을 잘 지키고 살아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법이 필요 충분 조건은 아닙니다. 그것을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도덕을 실천할 수 있는 또 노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민주정치의 강력 실천. 이런 강력 실천이라는 말도 그 사일구 일어나기 이전에 이렇게 했던 것이 다 의미가 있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민생 문제 시급 해결, 경제적 기회 균등, 자주외교 강화로 국제적, 어, 지원 향상. 이거 한번 이 학계 원로 이 여러 선생님들이 한번 이걸 고쳐보시죠. 지금 시대에 맞게. 저는 고칠 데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성욱 박사 약력입니다. 어, 제가 이 중에서도 보면은 다섯 번째 앞에서도 나왔던 것 중에 어, 참조하시고, 육이오 사변 발발하자 국무위원으로서 최후까지 서울을 사수하시다가 괴뢰군 입성을 보고 문득 후퇴, 칠월 십오일 정부가 대전에서 대구로 후퇴함에 이르러 내무부 장관으로부터 국민에게 사과하는 성투를 발표하여 내무장관 인책 사임. 이분은 어, 참으로 자기 도리는 다 하되 또 이 책임감도 투철하셨던 이런 이 진면목을 여기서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때 당시에 나왔던 그 유명한 분들, 뭐 이범석, 그 철기 이범석 장군이랄지 이갑성, 조병옥, 어, 그 다음에 이윤영, 임영신, 전진한, 함태경, 그 다음에 이 백성욱 박사님 포함하고 정기원, 어, 이런 분들이 나오셨어요. 그래서 어, 그때 당시에 뭐 꼭 대련하고 나오시고 또 삼 대에 이어서 사 대에도 부통령 선거에 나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 대 때 나올 때는 어떤 생각을 가졌느냐면 어, 좀 독재 쪽으로 가게 되니까 그걸 좀 경종을 울려줄 필요가 있다. 정치개혁의 필요성을 어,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나온 것으로 이렇게 어, 제가 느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어, 오 장입니다. 오 장에서 무슨 어, 말로 이렇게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게 글을 써볼까 했는데 역시 제가 글재질도 미력하고 또 어, 뭐 공부를 많이 못해서 부족하지만 이제 그래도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분이 아까 여섯 가지로 얘기했는데, 첫째는 민중 자결과 주권 보장의 정치, 즉 민중정치다. 그래서 이제 민중의 어떤 지혜와 힘을 갖다가 강조를 하고, 또 우리 역사적으로도 이 동학혁명이나 삼일운동이랄지 사일구랄지, 사일구는 그 뒤에 일어나지만 그런 그 선대에 일어났던 그런 중요한 그런 사건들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도 사실 이것이 증명되는 것처럼 민중의 힘이라는 게 부마항쟁이랄지 오일팔, 그 다음에 육십 이런 데서도 보듯이 그, 그분의 예언의, 예언이라기보다는 분석하고 통찰하고 그러셨던 것이 얼마나 참, 어, 지혜가 많으셨던가 하는 걸 느낍니다. 그, 그, 그 다음에 이제 도덕 정치는 생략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민주정치 실천. 어, 이, 이분이 이제 그, 어, 요것도 이제 제가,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생략하고, 민생정치, 어, 맨 마지막 것을 하고자 합니다. 어, 아까 그 부분을, 어, 소홀히 했기 때문에 자주외교의 강화를 통한 국제적 지위 향상. 지금 이제 한미동맹, 뭐 국제공조, 전략적 합의, 그 다음에 균형외교, 공공외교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만, 이 자주외교가 이제 그런 함축적인 여러 이 국, 국제적인 지위랄지, 어, 국군을 융성하게 하기 위한 그런 외교를 강조하시면서 이제 제가 눈에 띄었던 것이 이제 문화입니다. 문화와 관련해서 우리 한국 문화를 갖다가 세계 속에 널리 이렇게 알리고 그, 그런 창달을 해야 된다. 자, 오늘날 한류가, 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이 또 이제 외교와 관련해서 단순히 외교로 뭐 이렇게 그치는 분이 아닙니다. 이, 부, 이 부분을 읽어보면은 손자병법도 생각이 납니다만, 어, 선승 이후 구전이라고 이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건 손자병법에 이제 군 형편에 보면은 나오는 건데, 이겨놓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질 싸움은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싸움을 할 바에는 이겨야 한다. 싸움을 안 하면 안 했지, 할 바에는 이겨야 한다. 그리고 여기 폭력 싸움이라고만 생각하시지 말고 외교도 싸움입니다. 말없는 점잖은 싸움이죠. 그래서 싸움이 일어나면 안 되는 것은, 싸움이 일어나면 결국 승자와 패자를 갈리게 되어 중간이란 없기 때문이다. 개인이나 사회나 국가 간의 전쟁도 상대가 먼저 때리려 한다면 어떻게든지 끝까지 싸워 이겨야 한다. 그것은 옳은 방법이다. 어, 싸움이 일단 벌어지면 그 상황에서 자비니 사랑이니 하는 것은 둘째 문제로 어쨌든 이기는 것이 의무이기 때문이다. 전쟁에서도 최선을 다해야 한다. 힘든 일을 이겨내지 않고 사랑이니 자비니 떠드는 것은 나약하고 어리석은 짓이다. 인생에는 너무도 많은 길과 변수가 있지만 어떠한 상황이든 열심히 최선을 다해 치밀하게 살아야 한다. 이런 구절인데 참 지금 읽어도 이렇게 힘을 줍니다. 그래서 그 우리 불, 불교에서 용맹정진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참 용맹정진이 생각이 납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전쟁이든 외교든 그것도 어, 폭력적인 싸움이냐 점잖은 싸움이냐 다 그런 것만 또 싸움만 가지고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분 속에, 속에는 항상 답이 또 있어요. 정치를 살림으로 표현합니다. 정치 살림, 나라 살림, 집안 살림, 가정 살림, 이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광 폭도 크고 또 깊습니다. 아까 스피노자 말대로 어, 깊게 팔려면 넓어야 돼, 넓어야 되는데 이분은 실제적으로 그렇게 이루시지 않았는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어, 결론 부분은 뭐 지금 정치와 관련된 그런 부분을 어, 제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고 어, 우리 백성욱 연구원의 어, 아까 또 이번에 진흥원에서 또 프로젝트도 하고 또 이렇게 월례 발표도 하고 학술 행사를 통해서 무궁무진하게 지금 활동을 통해서 지금은 인터넷 세상입니다. 인터넷에 올리면은 저, 어, 저도 아, 이거 글을 잘 쓰고 강의도 잘해야 되겠구나. 전 정직하게 잘해야 되겠구나. 이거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이사장님 오늘 어, 여기 원장님은 안 오셨지만 다른 관련된 모든 이 원로 어, 또 백성욱 박사님의 기라성 같은 이, 이 나라를 끌어가시는 학계를 끌어가시는 이 많은 분들이 어, 힘을 내셔서 국군용성, 어, 남북통일, 또 이 세계 평화에 크게 기여해 주실 걸로 믿습니다. 제 부끄러운 발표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